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어, 물건 권리 분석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영상 구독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유튜브를 잘 활용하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구독하는 방법을 모르신대요. 그리고 <laughs> 이걸 좀 더 뭐 좀 빨리 보고 싶은 분도 계시는데 그런 재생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제가 카카오톡으로 초대 문자를 보냈었죠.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마 제가 보낸 문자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보시고 사람들이 꼭 눌러서 들어가시는데 들어가면 영상은 이렇게 보여요. 그쵸? 보이는데 구독을 하려고 누르면 로그인을 하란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더 이상 구독을 할 수가 없다라고 문의가 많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자, 어떻게 들어가시냐면 다 나오셔서, 그래서 처음 요 화면에서 유튜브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검색창이 나오죠. 요거 돋보기 누르시고 여기에 희망나무 티비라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쭉 나오거든요. 여기서 요 구독을 누르시면 돼요. 딱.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알림 요 종 모양을 딱 누르시면 알림까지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한 번만 하셔야 돼요. 들어가실 때마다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 들으시고 난 다음에 좋아요를 누르시는 건데, 이 영상을 시청할 때 조금 빨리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요 옆에 이렇게 누르면 점 세 개가 보여요. 점 세 개를 누르시면 요 밑에 보세요. 재생속도 이렇게 나오죠. 재생속도를 누르면 일반 뭐 일 점 오 배, 좀 말이 빠르다 그러면 천천히 보시면 되고요. 말이 좀 너무 늦다 그러면은 일 점 오 배 요 정도를 딱 누르시면 좀 빠르게 넘어갑니다. 영상이. 그러면 내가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셨죠? 착각하시면 안 돼요.